2만 시간이.
오.
간단해.
서버 어디 떴지?
시즌4.
시즌.
화이팅.
아까 내가 잡던 5천 마리 그거 잡으면 균열의 자리 하나 준다.
뭐해? 일어나.
응.
어, 나 창고에 두 개 있었어 아까 지나가다.
A 메인이에요. 메인이에요.
그거 가져왔어?
A예요.
네.
에이, 어, 가져왔어.
이거 먼저.
들어왔다? 아예 스트까지.
어디요?
야, 이거 내 거 보여?
팔레스다.
팔라스랑 스트리트.
야영지.
야영지 조심.
나이스.
팔레스 있다. 어, 커넥 하나, 커넥.
Under under under. Under under.
언더 들어가지 말고.
팔레스 메인 하나, 메인.
아, under under 딸피 under 딸피.
메인. 메인.
이거
메인 둘.
나한테 버려.
아!
이거 내 거.
했어. 아, 제발.
예, 저희 under한테 다 따였어요.
저리 저리 없는 시작하지.
거기, 안 돼.
B.
Under 신경 쓰다가
파이팅.
화이팅.
둘다 좋아하는데 둘 다 와, 바람 진짜 세.
나중에 배나 타고 섬이나 들리자. 섬
오케이.
어?
어? 그거 다 왔어?
보면 볼수록 마음이
나 너 늦게 올 줄 알고 말 들렸다가
나 제일 먼저 도착했는데.
뭐야?
황금색
아, 너 어?
한미드 하나.
미드 한 대, 미드 필.
팔레스 뭐 안 보고 있어. 조심해.
서버 없구나. 그래서 안 보여.
A예요?
아니야. 한미드 있고 메인 아직 안 들어와.
이거 쓸 수 있냐? 야,
어, 언더 사이드 비샷 들어온다.
어떤 거
짱구랑 쓸 수 있어?
비샷? 비샷 죽었다. 어?
R 누르면 조작되는데.
아무것도 안
윈도우 올라왔다.
안 돼?
아무것도 안 떠.
딸피 딸피. 올라왔어요 window.
올라왔어.
얘 둘 다 옷이 너무 야해.
근데 나 샀어. 10억 주고.
빨리 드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거 10억이야.
왔어?
서버 이동 중, 이동 중.
점프 점프.
파티 채팅으로 말해.
아, 정글하고 슈팅가 보다.
나이스.
세이브 해야 될 것 같아요.
응. 그쵸?
나이스.
너무 바꿔야겠다. 바로 각성으로.
이쪽으로 가야 여기서 가야 되나 보네.
어, AK 먹어.
거기서 소환해.
아, 이거 사람 너무 많다.
어. 소환하고 끌고 와. 우리 쪽으로.
긁지 말고 하늘
소환하고 우리 뒤에서 잡자.
저 멀리 있다가
서버 옮기자. 3서버.
3서버 많을걸?
소환하고 있어.
바로 못 옮겨.
아, 그래.
어차피 사람도 없어졌다.
B 플래시 하나. B요, B.
오케이, 오케이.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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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우리 거 아니야 이거.
B, B.
와, 연막 다 쳐졌다.
나 기다려.
지금 사운드 때려져? 때려지네.
내려왔다.
어.
네.
벤치.
기다려, 기다려. 아직 그거 안 했어. 비쇼에서 갖고.
개 아파.
벤치만 벤치.
가, 회사 걸어가.
사이트 벤치, 사이트 벤치.
비쇼들.
사이트 사이트냐 그냥. 사이트 비전.
사이트만.
계속 살아있을 거야.
필요 없어.
빵꾸 잡아.
한 거야?
한 두 번, 세 번 나오던데?
아, 그래?
어, 근데 너 잡 없고 없어져가지고 <laughs> 하나 잡.
아, 진짜?
응.
아, 몰랐어.
돈 나왔지, 이제. 돈 없어?
호준이 어디 갔지? 이러면서.
돈 뭐 사드려요?
아니, 총
버프.
Watch out. These boys have got a bit of an arsenal and they don't mind using it.
아. B, A, A 플래시 하나.
Grenade out.
A 세팅.
아, 내가 나 근접이
아, 쌍.
맞아.
들어왔어. 불 깠다. 불 깠다.
또 길거리 뜬다.
아, 쌍! 나 M4 있거든.
어, 나이스.
아니,
또 나와? 아까 뭐 했냐?
나이스.
버리고 갔네.
기다려. 어우.
아, 씨.
아, 잘 잔다.
얘는 캐스트 깰 때도 빡셌는데.
개빡세네.
1승 못했네.
얘 잡다가 세 번 죽었어.
안 돼.
그때 조작이 너무 불편해가지고 적응이 안 돼가지고.
야, 저 영킬한테 별을 하나 줘버렸네. <laughs> A 플래시 하나? A 메인 들어왔어요.
세팅.
A 세팅, A 세팅.
Mid 몰라. Mid 연막 가려져 있어.
미드 있어요.
Fire in the hole!
메인 셋? 메인 셋?
Throwing a grenade.
아, 몰라.
할머니 너 글로 가냐?
Laying down smoke.
응.
하나.
빨리 백업이나 줘.
같이 하나.
<laughs> 왜 이렇게 화나?
나이스 반드라? 오른쪽에 있었다.
걔 따고 갈라 했는데.
아, 나이스. 까비, 까비. 아, 플래시가 존나 던져.
팀장 이거 누군데?
파티장 이 호준이한테 줬다. 쏘리. <laughs>
뭐야?
차례한테 줘.
아이팅.
Oh yeah!
Go, go, go.
A 계속 올 것 같아. 이거 멈추는 방향으로 할게요.
Grenade out.
여기 있던 사람들 한 번에 사라졌는데?
Laying down smoke.
다크에 있다가 숨어서, 3mm 하나?
아씨, 뭐야.
아이씨.
미드로 한번 올라나?
애인 없어요. 언더 몰라.
B.
B야?
B 뛰어요.
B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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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다.
Flashbang out!
나이스.
사이트 많아요.
Flashbang.
아, 아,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어우, 다행이다.
Defusing.
나이스. <laughs> 드디어 했어. 나이스. 잘했어요. B 할게요, B. 나 B가.
Move it, son.
나만 근접이.
근데 너무 욕심내지 말고 미드 잘 봐줘야 돼.
Smoking!
비빌라고 하지 말고. 그거만 나와.
Smoking!
운전했어요.
Deploying flashbang. Incendiary out.
Throwing flashbang.
나야? 플래시 나야.
Grenade out!
하이퍼.
시어터 다운.
나이스.
A 램프 몰라.
아, 비전, 비전, 비전.
알았어, 알았어.
나이스.
비숍 잘랐어.
실로색 스킬이 안 들어가, 씨.
언더 많아요? 언더 많아요?
죽지 마세요. 나 앱스 많이 먹었어요, 이거.
어,
담드랍이야.
올라왔다, 윈도우.
어디야? 윈도우야?
라스트 윈도우, 라스트 윈도우.
알았어. 말코님 죽으면 안 돼요.
그렇죠.
Throwing fire.
어디 있어?
Throwing smoke.
나 죽을 뻔했다.
아니, 윈도우.
어디 있어?
몰라요.
윈도우 올라갔다며. 방금 아니야?
나이스.
오, 나이스.
Nice nice.
아, 뭐야. 아, 맞다.
<laughs> We got it.
절었네.
Hustle, hustle, hustle. Let's go. Grenade!
A 하나
Throwing smoke!
미드 하나, mid 하나.
Throwing flashbang. Flashbang.
할머니 뺑 까줄게. 어? 아! 알았어.
Mid다.
B샷 들어간다.
커넥터 B샷.
커넥터.
윈도우 조심.
물론 거 같아.
액세서리 상자.
아, 쌍! 하나 더 있어.
아, 소환하면 다른
윈도우 하나 더 있었는데?
B, B, nice.
목걸이 목걸이 2짜리 나왔네.
Nice 역시.
어, 개꿀. 이렇게 템 먹는 거구나.
윈도우였던 애가 last였으니까 사이트 들어갔을 수도 있어.
이런 거였어.
근데 나 목걸이 3짜리 있는데.
아니다, 거기 만났어 우리. 오른쪽.
난 목걸이 5짜리 떠게 해줘. 가열하기 해서 어떻게 그거를 먹는 거네.
죽었다. 어디야? B 사이트, B 사이트. 벤트래. 기다려. 지금 설중, 설중.
소환했어, 또?
설중. 같이 가자.
소환.
잘 봐. 말했어. <laughs>
아, 뭐야?
또?
<laughs> 저 자식이 몇 명이야?
괜찮은데?
어디로 가지?
어제가 내가
util 빼고 가보자.
Look, as long as we leave here with the cash, I don't bloody care what happens, okay?
Sure.
Util 빼고.
안 보여.
아니 뭐야, 그럼 내가
지금 들어가죠 이제.
뺐어, 뺀 거야 지금. 커넥터 하나, 커넥터.
뒤치기
어, 뭐야? 커넥터 하나, 사이트 하나.
사이트 하나.
Stair 하나, stair. 죽었어, stair 죽었어.
Grenade out.
유형 잘랐다. 언파이어 확인해야 돼.
CT.
CT, CT, CT. 아저씨 CT.
나 쟤한테 헤드는 맞았네.
정글.
와, 머리 왜 이리 많아?
정글 하나, CT 하나.
Stair.
Stair.
Okay, I'm setting it down here.
CT, CT, CT. 너무 와, 이 새끼 봐.
오, 야,
나 때리네. 나만 때려 이 새끼.
아, 잘하네.
나만 때리는 것 같아.
나도 맞았어.
아, 저거 근데 어떻게 따였지?
광역기로.
나 왜 이렇게
야, 빡시네.
아, 이거 익었을 때 넉백 있었으면. 우철이도 원딜이야?
나 B에 유튜 빼고 한번 가볼게.
우철이
아니 근데
Move it, move it.
나도 근원딜.
난 나만
난
Throwing flashbang.
여기 방 여기 있다.
Grenade.
전승.
Under 있다 under. 아래.
아! 아! 반피. Mid 반피.
미드 푸시들.
아, 지랄.
미드 셋.
Mid 셋이래.
아니, mid 둘이에요 이제.
일단 A 사이트 먹었는데?
둘인데 이제 들어갔을 거예요.
어, 비숏! 비숏! 에헤이. 방금 걔가 반피야. 비숏에 있는 다.
근데 박았어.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왔다 커넥터? 아, 까비. 정석으로 가야 돼.
야, 나 33사
어, 이게 아닌데?
친구에 아무것도 안 줬어.
그니까
어, 큰일 났다.
아, 이거 플래시 못 썼다.
끝났어?
뭐야,
지금 소환해야 돼.
이거 push 기다렸다 따고 가는 게 낫겠다.
나 파티장 사장
얘네 우리 만만하게 보니까. 기다려. 괜찮을 듯. 우리 mid 몰라? Mid push.
비숏 하나래요.
소환했어.
언팔도 하나 있어.
팔라스 먼저 나가면 안 돼.
어. CT에 있다. 칼소리 들려.
어,
이제 막아놨다.
어, 사이트 하나 있다.
오, 사이트 둘, 둘.
둘.
둘 못 가, 못 가. 앞에 거 있어. 오퍼도 있어.
어?
나이스.
들어가도 될 것 같아.
아, 피 없어, 피 없어.
어, 죽을 뻔했다.
아니야, 아니야.
막 가지 마.
자르러 가는 거야, 뒤에.
응.
뒤에 내가 자르러 가는 거라고. 이거 많이 탔잖아. 지금 이쪽으로 가야지.
플래시 먹었다.
아, 네 개부야. 한쪽 하나 개피래. 너 뛰면서 가야 돼. 밥 나 주고 가.
비숏이랑 사이.
어. 비숏 하나.
둘이다, 둘. 둘 들어왔다. Mid 봐야 돼. 시간 없다. A 내가 한번 가보자.
와, 나 진짜 개무서운데? 나 안 할래, 오늘. 아, 안 할란다. A 돌려.
그 가고 있는데 CT 봐줘야 돼.
응. 아, 대가리 깠어. 99.
아유.
Cover me while I plant.
아! 아, 지랄. 이걸 못 쏘네. CT 하나.
얘 잘한다.
재밌다, 야, 이렇게 하니까.
알아.
같이 했어.
정글 CT 풀고 있다. 아니, 안 들었어, 안 들었어.
개 아파.
램프 온 거.
아.
아, 피가 너무 없어.
<laughs>
오, 스턴.
아, 이거 먹혀야 될 텐데.
You beauty.
화이팅!
Let us go.
화이팅! 야, 너 미쳤어?
따라오지 마.
Flashbang out.
Throwing flashbang.
어그로 나야.
증하면 군대가 끝나냐?
Flashing.
이거 무한 소환 아니냐?
아무도 없어.
Smoke. I'm throwing smoke.
뭐?
글쎄.
I'm throwing a flashbang.
괜찮아, 괜찮아. 흔들어, 그냥.
근데 다른 애들 없어지는 건 좋다.
B 먹어놓고 있어.
미들 push인 것 같은데?
B 먹어놓고 있어. 먹어놓고 있어. 마켓 막아놓고.
미드에 59예요.
끝.
안 돼. 또 안 줬어.
아, 나한테 줘도 목걸이 줘도 귀걸이 이런 거 주지.
아, 나 flashbang 나한테 던졌어. 내 눈앞에다가. Ladder room? Ladder room 하나, 아, ladder room이래. Window 하나랑.
마켓.
들어온다.
Flashbang.
마켓.
On my way to plant.
들어왔다. 들어왔다. 막아줘야지.
나이스.
커넥터 하나.
Deploying smoke shield.
끝났나?
Smoking.
끝났어. 썼어.
아!
왜?
얘들아, 나 따라와봐.
아이씨, Window 개피랑 B short 들어와요.
하나 더 있어. 근데 좀 멀리 가야 돼. 지도 봐. Ping 찍는다.
빠지겠다.
어, 파티장 줄게.
지도 봐.
아, 개피 하나 있어.
여기 보여? Ping 찍은데 방금.
B short 들어왔다.
정글에 둘 모여있어.
들어왔다. 다운, 다운.
별로 안 보내.
찍은데 어디?
하나 더, 하나 더.
B short 둘, B short 하나 더. 개피, 개피. Nice, nice.
저기로 와. 저기 가야만 열 수 있어.
나이스.
It is going to explode.
잘했어.
핑 없어졌.
응, 아, 없어져. 찍어놔야 돼, 너.
You beauty.
다시 해줘?
Fan-bloody-tastic.
한 번만 다시 찍었어.
Come on, let's go. Quick sticks.
바로 달려.
힘 싫을 것 같은데.
제일 늦게 온 사람이 대머리다.
잘했어요.
Flashbang.
뭐 이거.
Deploying smoke shield.
Push 조심해, mid.
미드 푸시 없어요.
얘네 왜 B에 아이템 안 까?
어, 여기 아닌가? 호자 다시 찍어봐봐.
I'm laying down some smoke.
저 머머리 저거 씨.
I'm lighting it up.
보여? 반짝이는 빛으로 반짝이잖아.
오.
와, 둘이 있어.
Fire in the hole.
이거는
클릭하니까 저기 저거 뜨는데 계속.
A도
뭐야?
에이, 근데 쌈 싸먹을 만해. 좀 짧아서.
바로 대현이.
아이고.
Flashbang.
피케포스도
아이씨.
나 만렙 높아.
Throwing flashbang.
<laughs> 점점 멀어져.
<laughs> 나 말 겁나
사이트 하나?
아, 안 보여.
달려놨거든.
바로 앞에 하나, 바로 앞에, 바로 앞에. Nice.
아, 너 어디 갈 때 말 계속 타고 다녔는데.
마켓 오고 있어.
맞다.
나 그것도 했어.
너 계속 숨어 있어.
말 경험치.
와리가리 하면서.
모르고 잘못 먹어가지고 계속 달렸네.
잡아줘.
앱스 push. Nice 잡았어. 기다려, 기다려. 계속 기다려. 철 박지 마. 아, 마켓 있어요?
나이스.
와, 이거 <laughs>
미쳤나봐.
야.
야,
와, 이거 개쩔었다, 이거는.
진짜로. 잘했어.
근데 짭짤하다.
춘래도 잘 기다렸어.
나 다른 창고에 두 개 있거든.
재밌어, 재밌어.
우리 계속 모아서 한 번에 또 털자.
드랍해주세요.
FPS님 총
이게 어디서 나오냐?
이게 약간 던전 개념이네.
드랍해줘 춘래야 좀 봐봐.
쓰면 애들 다 사라지는.
어? 보고 있어 좀.
균열 MR 어디서 구하냐?
어? AK 하나 남네?
Throwing smoke.
뭐 하다 보면 나오던데.
Flashbang out.
아이템 빼고 와요.
Throwing a flashbang.
막.
Push 조심. Main push 조심. Nice.
저기 안 좋아.
Flashbang out.
하나 더.
Molotov.
바로 들어 밀어 밀어. A 둘이야. 계속.
아!
커넥터. CT CT 이거나 위에 플레이어.
아.
CT 위에 boosting이었던 거. Nice? Last 몰라. 정글이나 조심.
말 뒤질 뻔했다.
얘 윈도우랑 커넥터 이쪽으로 많이 오더라고.
오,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Nice. 온다, 온다.
여기 창고에 없거든. 여기 창고도 없네.
아, AK 말고. 누가 mid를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어떤 건 드려요? 다른 거?
아니, 아니, 아니.
Let's move. Come on, hurry up.
다 같이 mid 한번
미드 잘 안 나와요, 얘는.
그니까.
나오긴
총이 짧았었어.
Throwing flashbang.
한두 명씩 나와요.
더 가야.
언더도 봐요.
Smoking.
찍어놓은 데구나.
그 플래시 이렇게 미리
Flashbang. I'm throwing smoke.
어떻게 막게.
Burn it to the ground. Throwing flashbang.
저 숏 들어가는 중. 숏 들어왔어.
Nice.
이거 근데 좀 이게 신기해. 혼자 해봤는데.
나 죽었어, 죽었어. 나 달려가고 있어.
Throwing smoke.
나 앱스 smoke.
I'm going to plant the
있다.
팔라스 필.
A 사이트.
여기 어디야?
Grenade out.
필이야 쟤.
오케이.
막어 쌈 싸먹어 우리 베이스 가서.
우리 베이스?
이거 써야 되는데 까먹고 있었어.
트레이드 각 한 명 따라오고.
알았어.
잠시만, 제가 트레이드하러 갈게요.
Flashbang.
나이스.
아, 미안해.
알죠?
저 혹시 미니 가서 오빠 한번 죽여봐도 될까요?
어, 해.
내가 오빠 사줄까?
아, 저 돈 있어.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마지막 라운드.
Come on, let's get this started.
B 갑시다.
네가 자 준비할게. 반대주 준비할게.
Smoking. Throwing flashbang.
나 사이드 안 되니까 반 들고 와. 나이스!
커넥트 있어?
이거 push 나올 것 같거든요?
Molotov out.
기다려.
대현이 왜 물에 있냐? <laughs> 아니.
앱스 push 아직은 없거든요.
한 명 앱스 더 가져야 되는데.
아, 나 갈 건데 내가 먼저 갈.
저 빠질게.
대현이 안 왔어.
Let's set this place on fire.
제가 숏 들어갈게요.
Smoke.
아.
이거 너도 줬을 텐데 57이.
숏
멀어. 아, 들었겠다. 들었어 이미. 밑에 있어. 오케이, 나이스.
아! 어, nice nice. 나 아이템 많아. 빨리 숨어 고쳐봐. 아이템 들어가.
일단 설할게요.
시험 몰라?
Mid push 봐줘요. 한 번도 몰라.
Throwing flashbang.
천천히 해야 돼.
뭐야, 된 건가?
앱3명 봐주고. 내 CT 보고 있으니까 보지 마.
안 된다.
맞다, 둘. 여기 둘.
어디?
여기 있으면은 5단계로 소환할 수 있는 거야.
슛! 따였다. Nice.
아, 숏 하나 있어요. 숏 하나.
이거 모아서 써야겠다 나중에.
시간 끌어.
숏 들어왔어요, 사이드.
응. 숏 들어왔어요. 숏 들어왔어요.
마켓 하나.
벤치로 간다, 벤치로 간다.
마켓 하나. 마켓 아니었어, 소리? 한번 봐줄래? 마켓! 그래.
나이스.
그거 잘 잡았다, 뒤로 오는 거.
So close.
아우, 빡세. <laughs> 아, 머리 아파.
이거 5개 모아서 써야겠다.
<laughs>
왜 이렇게 빡세냐, 얘네.
제발.